5월 6일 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제74차 정기대의원 총회가 지난달 26일 울산에서 열린 가운데 치협이 맡고 있는 수련치과병원 실태조사 업무를 대한치과병원협회로 이관하는 안을 의결했습니다. 이에 내년 치협 대의원 총회에서는 관련 내용을 반영한 치협 정관 개정안이 상정될 전망입니다. 서울대학교 치과병원 부설 장애인 치과병원 중앙장애인 구강진료센터가 제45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환자들을 대상으로 기념품을 전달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중앙센터는 지난 2020년부터 매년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하는 등 진료 현장에서의 따뜻한 동행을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대한진단검사치의학회가 최근 치협 분과학회 인준을 획득한 이후 첫 정기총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총회에서는 학회장으로 일해치과의원 임요한 원장이, 감사는 좋은 얼굴 삼풍치과 김중한 원장과 고홍섭 전 회장이 선출됐습니다. 연세대학교 의료원이 최근 KMI 한국의학연구소로부터 총 1억 원의 기부금을 전달받았습니다. 이번 기부금은 연세대학교 치과대학병원 권역장애인 구강진료센터와 세브란스 재활병원 발전 기부금으로 각각 5천만 원이 사용될 예정입니다. 대한예방의학회가 최근 국민건강보험공단 담배소송에 지지한다고 설명서를 발표했습니다. 학회는 담배가 국민에게 미치는 해악에 대해 공동으로 대처하고 지원하는 활동에 앞장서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 경기도회 김기연, 전유라 회원이 2025 경기도 의료기사연합 국제학술대회 및 기자재 전시회에서 구강보건사업에 헌신적으로 임한 공로를 인정받아 경기도지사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김기연 회원은 앞으로도 정직하고 성실하게 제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수상소감을 전했고, 전유라 회원도 지역사회 구강건강 향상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광주여자대학교 치위생학과가 최근 전북 정읍 대흥초등학교에서 학생 36명을 대상으로 구강건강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에서는 위상차 현미경을 이용한 구강세균 검사와 올바른 칫솔질 방법 등을 알렸습니다. 부산시 동구보건소가 지난달 25일 성남초등학교 5학년 학생들 대상으로 아동 청소년 건강 증진 교육을 펼쳤습니다. 이날 교육은 올바른 양치 방법을 시연하며 학생들이 구강 건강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퀴즈와 게임을 통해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지역의사 부족에 대한 문제 해결을 위해 시니어 의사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복지부는 이번 사업을 통해 시니어 의사를 채용한 지역 의료기관, 보건소 등의 채용 지원금과 교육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올해 개정된 두 건의 의료기기법 시행에 필요한 세부사항을 규정하기 위해 시행령 및 시행규칙 개정을 입법 예고한 가운데 오는 6월 9일까지 의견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개정안에는 의료기기의 날 기념일의 구체적인 행사와 교육 홍보에 대한 세부사항, 장기 추적 대상 의료기기 지정 기준 등이 담겨 있습니다. 전남대학교 연구팀이 난분해성 플라스틱인 폴리카보네이트를 분해할 수 있는 신규 미생물과 효소를 발견해 화제입니다. 전남대 연구팀은 난분해성 플라스틱의 생물학적 처리와 자원화 기술 개발의 초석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의료기기산업협회와 대한의공협회가 최근 의공학 및 의료기기 산업 발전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양측은 의료기기 산업 활성화를 위한 정책안 마련과 인재 양성 및 인력 교류 등에 상호 협력할 방침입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